한 팀 와요. 두 팀.
오케이.
한 팀 빠졌고.
어, 빠르다.
살린다.
가는 애 구십 박아놨어요.
가자 가자.
가는 애 개피, 가는 애 개피.
가자.
육십 정도 남았어요.
컷.
얘 다른데 또? 나이스. 하나 더 있다.
좋았다.
하나 짤.
어, 멀리서 하나 돈다. 오른쪽 와요. 컷. 나이스.
끝, 끝, 끝.
나이스.
보가 갈아입었고. 싹 딸피에요.
오, 저 집에도 있다.
화가
저 안에 있는 거.
여기 다운.
아, 가파 컷 쏘았어. 가파 쏘았어.
뭐야 얘.
얘도 엘리야. 뭐야?
오.
어,
피닉스 좀. 옥상 써주는 중. 한 명 바깥펑. 빨간펑.
앞에 있는데. 가파 가파 거의 깼어.
아, 갑자기 깨졌는데.
하나 다운.
레이스야?
예.
오케이.
두 팀 있어요, 두 팀, 지금.
지금 위에 있나 보다.
아, 저 위에 하나 있다. 빨리.
재밌는데 이거.
얘 쓰러졌어요.
맞아.
아, 없어. 어, 없다.
밖에 있는데?
뭐?
가파펑.
아하.
있어, 여기.
아, 가파펑. 뭐야?
시야가 안 나지.
하나 기절. 빨가.
맞아.
레이스.
와, 집안에도 있는데?
아,
얘는 확실.
여기, 여기?
배터리 없다고 이 자식들.
안 보여.
빨가 칠십 정도. 아, 개피.
위에.
뒤에 아까 걔네도 온다.
네. 위에 올라가고 하면 온다. 내려왔어요. 다시 올라가고.
레이스 백오십칠.
어.
터널 아래쪽. 페이징.
가방.
짜파게티.
어.
와.
나이스.
이 층.
위에 뒤.
맞아.
뭐가 사십이, 오십육.
아.
아. 아, 나 똥싸 쓰고 싶었는데.
아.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부셔. 처음부터 뒤져 있고.
<laughs>
아, 재밌는 총 없나?
재밌는 총.
누가 내 그냥 가는 거지 뭐. 못 가겠어? 어? 죽었네.
어이구야.
못 가겠는데?
어이구.
내려왔나?
온다. 아직 위에 있고.
아, 친구들. 여기 밑에도 레이스 하나 있어요.
맞아.
레이스 말고 두, 레이스 두 마리. 레버넌트도. 저 페인
파, 파.
되나?
하나 다운.
구십구.
그죠? 하나 더. 라스트, 라스트요. 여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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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라스트.
나왔다.
얘네 라스트.
밖으로 나옴.
드론쟁이. 남자는 빠꾸는 없다.
어, 미안, 미안, 미안.
빠꾸야 되나?
왔어요.
내가 떨어져 버렸다 이 말이야.
아, 폭 맞았다. 일각.
들어왔나? 와, 이게 안 맞는다고? 쉴드 아웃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쉴드 아웃이구나. 뭐야 이거. 아, 이거 생겨라.
때려놔.
하나 더, 실다.
하나 더 컷. 왼쪽에 하나. 여기 어? 이게 왜 안 보여?
어,
아, 씨, 총을 안 들어 왜?
펑.
하나 더.
하나 더 해피.
<laughs> 살려주러 감.
이거.
푸시 하나 더. 어이 깜짝이야. 아, 뭐. 씨피알.
씨피알스.
씨피알 성공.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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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야.
가스. 가스끼야.
아, 펑.
하나 shield out. 아, 어디 쏴? 어디 갔어? 어디 쏘냐고, 어디 쏘냐고. 어디 쏘냐고, 어디 쏘냐고, 어디 쏘냐고. 아, 드디어 뺏어주러 가네.
하나 한팀 컷.
일단.
위에 오는 것 같아, 위에.
어.
네. 페파 빨간 빨간색 갑바.
사실 잘 안 들려.
하나 피 채운다.
네, 여기 피처는 사운드.
와이 개, 아, 뭐, 끝났노.
어, 뭐야, 끝이.
아, 이제 하네.
에지.
아, 뭐야, 너무 재밌 너무 재밌어.
그니까. 너무 빨리.
어, 그저 있다.
나 블로스 훈더야.
하나 갑바펑. 옥상 있는 거 레이스.
짚라인 올라갔고.
아까 파 파가.
Shield out 하나.
레이스. 옥상에 둘.
레이스도 shield out 필.
하나 다운.
하나 왜 밑에 있노?
아,
어? 하나 더.
하나 위에.
한 팀 하나 더.
아, 펑.
가
찜피 육십.
다운.
옥테인 개피. 개피.
페이징 따라가.
어디 쏘는 거야?
하나 다운.
아이씨, 지옥 갈 뻔했잖아. 풀숲에 있어?
앞에 사운드? 컷.
오케이, good.
뭐야.
Last one. 어디 가니 친구야?
어때요, 여기
아, 우리 편이 쏘는 거야? 어, 깜짝이야.
아빠펑, 레이스, 개피. 개피.
땡땡이.
해야지.
오잉?
무서운 친구.
여기 사운드.
맞아.
빠져야겠다. 어, 꼈어. 시월탱 꼈어요.
아우, 무서운 친구.
탄이 없네. 음, 탄 먹으러 갈라 그랬는데, 씨.
야, 저 위에 세 번째 다 붙었다. 아빠 펑!
오케이. 바위 뒤에 하나 더 붙었고.
맞아. 저 푸시합니다.
아, 뒤에는 뭔데 또.
네. 어, 뭐야. 어, 뭐야. 뒤에서 뭐야. 뒤에서 쏘는
위에 있다니까, 위에.
맞다. 아빠 펑.
개피. 끝. 엘리.
하나 더.
여기 하나.
뒤, 뒤에, 뒤에 팀 확인.
하나 더.
나 경탄 좀 없다.
어.
팔십일.
오케이.
그죠.
실드 까고 팔십일이야. 컷.
아빠랑 거의 펑. 하나 다운.
오케이.
개피.
아, 탄 찾아다니다 끝날 뻔했네. 시장 위에 한 팀 남은 게 끝인가 보다.
발사운드. 붙었다.
아니, 진짜.
저기 들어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시장 쪽으로 빼야 되나?
네.
뭐 한팀 더 있는데? 뭐야, 얘네구나.
아, 이걸 phasing 했어? 백이십. 아, 링에 탔어요, 여러분. 밀 게 없어.
아빠랑 펑. 다운.
오케이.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지.
뒤에.
레이스. 여기 레이스.
나이스.
나이스. 지지.
링에 타노. 그 와중에 링에 탔어.
이야.
나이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와, 이거 페파 스킨 귀엽노.
<laughs>
귀엽.
파티.
따봉스.
으.